매일 아침 보약인 줄 알고 마신 물 한 잔이 사실은 콩팥을 망가뜨리고 혈압을 터뜨리는 시한폭탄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얼마 전 저희 건강한편에 62세 이수진님이 절박한 목소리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내용은 그저 물에 소금 조금 탔을 뿐인데 이렇게 몸이 망가질 줄은 상상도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에 등장하는 사연의 이름은 시청자 보호를 위해 모두 가명임을 알려드립니다. 이수진님은 만성피로와 아침 기상에 좋다는 말을 듣고 아침 공복에 소금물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손발이 퉁퉁 붓고 아침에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파서 잰 혈압계 숫자를 보고 기절할 뻔하셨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이러다 정말 큰일 난다며 당장 중단하라는 강력한 경고까지 받으셨죠. 정말 혼란스럽습니다. 어떤 전문가는 아침 소금물이 부족한 미네랄을 채우는 기적의 물이라고 하고 또 어떤 전문가는 절대 마시면 안 될 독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평생 소금은 적게 먹어야 한다, 싱겁게 먹어야 건강하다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는데 도대체 누구의 말을 믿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 논란의 중심, 아침 소금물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소금물이 누군가에게는 보약이 되고 이수진님처럼 누군가에게는 치명적인 독이 되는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인지, 그리고 만약 마신다면 신장과 혈관을 지키면서 건강하게 마시는 안전한 황금 레시피는 무엇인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후반부에서는 우리가 마트에서 무심코 집는 최악의 소금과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진짜 미네랄 소금을 고르는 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아침 건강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왜 아침 공복 그리고 소금물인가? 왜 하필 다른 시간도 아니고 아침 공복이며 맹물이 아닌 소금물일까요? 여기에는 우리 몸의 생체 시계와 호르몬, 그리고 탈수의 과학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7시간에서 8시간 잠을 자는 동안 물 한 모금 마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쉬지 않고 일하죠. 호흡을 통해 수증기가 나가고 피부를 통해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땀으로 수분이 증발합니다. 이렇게 하룻밤 사이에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 수분의 양은 적게는 500ml에서 많게는 1리터에 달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바싹 마르고 피부가 푸석하며 머리가 멍하고 가벼운 두통을 느끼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아침 탈수의 신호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때 빠져나가는 것이 단순한 맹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전해질이 포함된 체액입니다. 전해질이란 물에 녹아 전기를 띠는 미네랄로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등이 대표적이죠. 이 전해질은 우리 몸의 모든 신경신호를 전달하고 심장을 뛰게 하며 근육을 수축시키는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몸은 수분과 전해질이 모두 고갈된 가벼운 탈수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때 많은 분이 건강을 위해 맹물, 특히 차가운 맹물을 벌컥벌컥 마십니다. 과연 이게 최선일까요? 맹물만 마시게 되면 물론 수분 보충은 되지만 정작 중요한 전해질은 보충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맹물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 체액을 희석시켜버립니다. 우리 몸은 체액의 전해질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항상성이 있는데 맹물이 들어와 농도가 옅어지면 우리 몸은 이것을 싱거워졌다고 인지하고 얼른 물을 밖으로 배출해서 농도를 다시 맞추려고 반응합니다. 그래서 물을 마시자마자 소변으로 배출해버리고 몸은 여전히 탈수 상태에 머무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희석성 저나트륨혈증과 유사한 상태가 되어 몸이 더 나른하고 피곤해지죠. 바로 이 지점에서 소금물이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소금의 주성분인 나트륨은 가장 중요한 전해질 중 하나로 수분을 세포 안으로 강력하게 끌어당겨 진짜 수분 보충이 이루어지도록 돕습니다. 맹물이 그냥 몸을 통과해버리는 통과형 수분이라면 소금물은 세포에 머무는 체류형 수분을 만드는 셈이죠. 더 흥미로운 점은 호르몬과의 관계입니다. 바로 코르티솔 호르몬입니다. 아침은 우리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하루 중 가장 왕성하게 분비되는 시간입니다. 이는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코르티솔은 우리를 깊은 잠에서 깨우고 혈당을 높여 아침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기상 호르몬이죠. 하지만 만성 피로에 시달리거나 불규칙한 생활, 야간의 블루라이트 노출, 과도한 카페인 섭취 등으로 인해 부신 기능이 저하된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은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 이른바 HPA 축이 망가져 있습니다. 아침에 코르티솔이 제때 나오지 않아 일어나기 극도로 힘들고 오히려 저녁에 코르티솔이 분비돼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죠. 놀랍게도 소금 나트륨은 이 부신 기능을 지원하는 핵심 미네랄입니다. 부신은 코르티솔뿐만 아니라 혈압과 수분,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는 알도스테론이라는 호르몬도 만드는데 이 모든 과정에 나트륨이 필수적입니다.
많은 기능의학 전문가들은 만성피로 환자들에게 정제염이 아닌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을 소량 섭취할 것을 권장하는데, 이것이 바로 HPA 축을 안정화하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아침 공복에 마시는 좋은 소금물 한 잔은 밤새 잃어버린 수분과 전해질을 가장 효율적으로 보충하고 부신 기능을 도와 우리 몸의 에너지 시스템을 깨우는 시동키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아침 소금물이 가져다주는 놀라운 효과 3가지. 그렇다면 아침 소금물이 구체적으로 우리 몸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까요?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3가지 핵심 효과를 심층 분석해드립니다. 첫째, 신진대사 촉진 및 소화 기능의 엔진을 켭니다. 혹시 나이가 들면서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더부룩한 날이 많아지지 않으셨나요? 고기를 먹으면 며칠씩 속이 불편하신가요? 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위산 부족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소화시키는 강력한 위산, 즉 염산의 핵심 재료가 바로 소금의 염화물입니다. 많은 분이 나트륨에만 집중하지만 소금은 염화나트륨입니다. 이 염화물이 없으면 우리 몸은 위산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위산은 단순히 음식을 녹이는 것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음식과 함께 들어오는 각종 바이러스와 유해균을 살균하는 1차 방어선 역할도 하죠. 위산이 부족하면 소화불량은 물론 장내 유해균이 증식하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아침 공복에 적절한 염분을 섭취하면 위벽세포를 자극하여 오늘 하루 소화를 준비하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위산을 분비할 재료를 공급하고 침샘에서 소화효소가 포함된 침의 분비를 촉진하며 나아가 췌장에서 소화효소와 중탄산염을 만들 준비를 시킵니다. 즉, 아침 식사를 받아들일 완벽한 소화 환경을 세팅하는 것이죠. 또한 나트륨은 소장 점막에서 아미노산, 포도당 등 주요 영양소의 흡수를 돕는 공동 수송체 등의 핵심 동력원입니다. 즉, 소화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두 관여하는 셈입니다. 국제 스포츠 영양 및 대사 저널에 실린 여러 연구는 적절한 나트륨 섭취가 신체의 수분 균형을 유지하고 이 수분 균형이 곧 원활한 신진대사 과정의 필수 조건임을 강조합니다. 둘째, 만성피로 완화 및 기립성 저혈압 개선입니다. 이것이 많은 분이 소금물 섭취를 시작하는 이유일 겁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눈앞이 핑 도는 느낌, 즉 기립성 저혈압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립성 저혈압은 앉거나 누워있다가 일어설 때 중력에 의해 피가 하체로 쏠리고 뇌까지 혈액이 제때 공급되지 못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재빨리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올려줘야 하는데 그 반응이 늦는 것이죠. 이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는 총 체액량 부족입니다. 혈관 안에 흐르는 피의 양 자체가 적으면 아무리 혈관을 쥐어짜도 뇌까지 피를 보내기 어렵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소금은 수분을 끌어당겨 혈관 내에 머무르게 합니다. 즉, 우리 몸의 전체 볼륨을 늘려주는 가장 확실한 재료입니다. 체액량이 충분해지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안정화되어 갑자기 일어설 때도 뇌까지 혈액이 원활하게 공급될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 내분비학회에서 부신 기능이 극도로 저하된 에디슨병 환자들에게 실제로 나트륨 섭취를 권장하는 이유와도 일맥상통합니다. 물론 일반인이 환자 수준은 아니지만 평소 기운이 없고 아침에 유독 일어나기 힘들고 앉았다가 일어설 때 어지럽다면 건강한 미네랄 솔트가 부신 기능을 지원하고 아침 에너지를 깨우는 천연 부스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진짜 수분 보충을 통한 만성 탈수 예방입니다. 이것이 오늘 내용의 핵심 중 핵심입니다. 우리는 흔히 물을 하루에 2리터씩 마시면 좋다고 생각하지만 어떻게 마시느냐가 100배 더 중요합니다. 혹시 물을 마셔도 금방 화장실에 가고 여전히 피부는 건조하고 입이 마르는 느낌을 받으신 적 없으신가요? 이건 물이 세포 속까지 흡수되지 못하고 그냥 몸을 통과해버렸다는 신호입니다. 앞서 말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죠. 우리 몸에는 밑 빠진 독을 막아줄 마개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나트륨입니다. 그리고 세포 안으로 물을 끌어들일 펌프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나트륨, 칼륨 펌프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벽에는 이 나트륨, 칼륨 펌프라는 엔진이 수십억 개 박혀 있습니다. 이 펌프는 세포 밖의 나트륨과 세포 안의 칼륨 농도를 조절하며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나트륨이 세포 안으로 물을 끌고 들어오면 칼륨이 다시 균형을 맞추는 식으로 작동하죠. 만약 나트륨이 부족하면 이 펌프가 제대로 작동할 수 없고 물은 세포 밖을 겉돌게 됩니다. 반대로 나트륨은 너무 많은데 칼륨이 부족해도 균형이 깨져 문제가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미네랄 소금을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시청자분들의 흔한 오해 중 하나가 소금 먹으면 오히려 목마르지 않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짠 찌개나 과자, 즉 정제염을 과도하게 먹었을 때입니다. 우리 몸이 급격히 높아진 나트륨 농도를 낮추기 위해 물을 찾는 응급 갈증 반응이죠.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아침 소금물은 미네랄 소금을 아주 소량 물에 타서 마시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체액 농도보다 훨씬 옅은 저장성 용액으로 갈증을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수분 흡수율을 극대화하여 만성적인 탈수를 해소하는 진짜 수분 보충 역할을 합니다. 이런 사람은 독이 됩니다. 절대 금지 대상. 자, 이렇게 좋은 점만 들으면 소금물이 만병통치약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수진님의 사연처럼 어떤 분들에게는 아침 소금물이 콩팥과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 본인이나 가족이 해당하지 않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째, 고혈압 환자입니다. 이것은 상식에 가깝지만 가장 중요하기에 다시 강조합니다. 이미 혈압이 높아 약을 복용 중이거나 경계선 고혈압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 물론 고혈압 환자 중에서도 소금 섭취에 혈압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염분 민감성 고혈압 환자가 있고 그렇지 않은 염분 저항성 환자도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디에 속하는지 일반인이 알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나트륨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체액량 볼륨을 늘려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하지만 이미 혈압이 높은 분들에게는 이 작용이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될 수 있습니다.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이 한계치를 넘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인 응급 상황을 유발할 수 있죠. 미국 심장학회를 비롯한 전 세계 모든 보건기구는 고혈압 환자에게 총 나트륨 섭취량을 하루 1500mg에서 2000mg 이하로 제한할 것을 강력히 권고하고 있습니다. 미네랄 소금은 괜찮지 않냐는 주장도 있지만 위험성이 0%라고 확인된 바 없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이 있다면 아침 소금물 섭취는 절대 금물이며 반드시 담당 주치의와 먼저 상의하셔야 합니다. 둘째, 만성 신장질환 환자입니다. 이것은 고혈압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최고급 정수기 필터입니다. 혈액 속의 노폐물을 거르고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등 각종 미네랄의 균형을 소변으로 조절하는 핵심 장기죠. 만약 콩팥 기능이 저하된 상태, 즉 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진 상태라면 이 정수기 필터가 이미 망가지고 막혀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물이 추가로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콩팥은 이를 제대로 거르지 못하고 그대로 과부하에 걸립니다. 특히 콩팥 질환자에게 가장 치명적인 것이 칼륨입니다. 앞서 추천할 히말라야 핑크솔트나 셀틱 소금에는 이 칼륨 함량이 일반 소금보다 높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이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해줘서 보약이 되지만 콩팥이 망가진 분들은 칼륨을 배출하지 못해 혈액 속에 쌓이는 고칼륨 혈증이 발생합니다.
이는 심장 근육을 마비시켜 부정맥, 나아가 심장마비로 사망에 이를 수 있는 매우 무서운 상태입니다. 콩팥 질환이 있거나 투석 중이시라면 소금물은 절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셋째, 심부전 환자 및 부종이 심한 분입니다. 심장은 우리 몸의 중앙 펌프입니다. 심부전은 이 펌프의 힘이 약해져 혈액을 온몸으로 제대로 짜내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펌프 힘이 약해서 물이 제대로 돌지 못하고 있는데 소금물이 들어와 체액량을 더 늘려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약해진 심장은 더 큰 압력으로 더 빨리 뛰어야 하고 결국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지쳐버립니다. 또한 제대로 순환하지 못한 체액이 혈관 밖으로 새어나와 폐에 물이 차는 폐부종, 다리가 퉁퉁 붓는 하지부종이 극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수진님의 사례가 바로 여기에 해당할 수 있죠. 이 세 가지 경우에 해당한다면 아침 소금물은 득보다 실이 100배는 큽니다. 절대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보약되는 소금물, 황금 레시피. 그렇다면 앞에 경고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건강한 분들은 어떻게 마셔야 소금물을 보약처럼 마실 수 있을까요? 핵심은 어떤 소금을 얼마나 마시느냐, 이 두 가지에 달려 있습니다. 먼저 소금을 골라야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수진님이 부작용을 겪은 이유 중에도 아마 잘못된 소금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피해야 할 최악의 소금은 바로 정제염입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흔히 보는 하얗고 입자가 고운 꽃소금 등이 대부분 여기에 해당합니다. 정제염은 바닷물을 전기 분해하거나 이온 교환막 방식으로 순도 99.9%의 염화나트륨 덩어리로 만든 것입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에 꼭 필요한 마그네슘, 칼슘, 칼륨, 아연 등 수십 종의 귀중한 미네랄이 싹 제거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소금이 습기에 뭉치지 말라고 고결방지제 같은 화학 첨가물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미네랄이 없는 순수한 나트륨 덩어리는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급격히 깨뜨리고 혈압을 올리는 주범이 됩니다. 이건 보약이 아니라 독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선택해야 할 최고의 소금은 무엇일까요? 바로 미정제 천연 미네랄 소금입니다. 첫 번째 추천은 히말라야 핑크솔트입니다. 수억 년 전 바다가 증발하며 만들어진 암염으로 오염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철분 성분 때문에 아름다운 분홍빛을 띠며 철분을 비롯해 칼슘, 마그네슘, 칼륨 등 약 80여 종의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추천은 셀틱 소금입니다.
프랑스 게랑드 지역 등 특정 지역에서 생산되는 회색빛 천일염을 말합니다. 바닷물을 갯벌에 가둬 자연 건조시키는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 특히 마그네슘과 미네랄 함량이 매우 높고 약간의 수분감을 머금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그네슘은 나트륨과 균형을 이루는 핵심 미네랄이죠. 세 번째는 우리나라의 죽염입니다. 서해안 천일염을 대나무통에 넣고 황토로 입구를 막아 고온의 소나무 장작불에 9번 굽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대나무의 유효 성분과 미네랄이 소금에 흡수되고 불순물은 제거됩니다. 특히 고온에서 구워져 강한 알칼리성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외에도 미세 플라스틱 검사 등을 거친 좋은 천일염을 잘 고르셔도 좋습니다. 핵심은 나트륨만 먹는 것이 아니라 칼륨, 마그네슘 등 다양한 미네랄을 함께 섭취하여 전해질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황금 비율과 섭취법입니다. 절대 짜게 드시면 안 됩니다. 물 한 컵을 기준으로 소금은 아주 약간만 넣습니다. 약 1g에서 최대 2g 정도, 우리가 쓰는 작은 티스푼으로 4분의 1 정도에 불과합니다. 손으로 찝는다면 두 꼬집 정도의 아주 적은 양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입에 댔을 때 짠맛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맹물보다 목 넘김이 조금 부드럽다고 하거나 아주 약간 간간하다 정도의 농도를 추천합니다. 우리 몸의 체액보다 훨씬 옅은 0.1에서 0.2% 수준의 농도여야 몸에 부담 없이 흡수됩니다. 마시는 시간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무것도 먹지 않은 공복 상태가 가장 좋습니다. 물의 온도는 어떨까요? 냉수보다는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을 추천합니다. 밤새 위장이 비어있고 체온이 다소 낮은 상태에서 차가운 물이 들어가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은 위장을 부드럽게 깨우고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작하는 법입니다. 처음부터 매일 드시지 마세요. 처음 일주일은 티스푼 4분의 1보다 더 적은 양으로 시작해서 며칠간 몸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만약 몸이 붓거나 속이 불편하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혈압이 오르는 느낌이 든다면 즉시 중단하고 양을 줄이거나 섭취를 멈춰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맞는 절대적인 건강법은 없기 때문입니다. 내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아침 공복에 마시는 소금물에 대해 정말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하자면 아침 공복에 마시는 좋은 미네랄 소금물 한 잔은 밤새 잃어버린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하고 부신 기능을 도와 아침 활력을 깨우며 소화 기능을 돕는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혈압이나 신장질환, 심부전이 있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으며 하얗고 깨끗한 정제염이 아닌 미네랄이 풍부한 천연 소금을 짠맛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조금만 타서 마시는 것이 황금 레시피의 핵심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각종 의학 저널과 전문가의 의견을 바탕으로 한 신뢰할 수 있는 건강 정보입니다. 다만 사람마다 건강 상태와 체질이 모두 다르므로 오늘 내용은 건강 정보로 참고해 주시고 개인에게 중요한 의학적 결정은 반드시 여러분의 담당 주치의 또는 전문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건강한편 되시기 바랍니다.